아무튼 그렇게 이제 야곱이 재산을 불고 이제 자기 처남들이 막 인상을 쓰고 하니까 야곱이 또 덜컥 겁이 난 거야. 의심스러운 게 뭐냐 하면, 이러다가 외삼촌이 또 마음을 변심해가지고 야, 우리 지방의 법은 우리 지방에서 얻은 건 다 내 거, 이러면 또 곤란하잖아. 다 뺏길 것 같으니까 야곱이 겁이 덜컥 나가지고 안 되겠다. 눈빛이 이상하니까 야곱이 부인들을 불러 모았어요. 불러 모아가지고 우리 고향으로 갑시다. 근데 아버지나 당신 아버지나 처남들 눈을 보니까 이러다가 우리 새 빠지게 모은 재산도 다 뺏길지도 모르겠다. 그러니까 우리 튑시다. 그랬더니 딸들도 다 동조한 거야. 맞아요. 우리 아버지가 우리한테 해준 게 없어. 자꾸 우리 남편 고생만 시키고, 어? 지참금 그렇게 많이 받아가지고 우리한테 뭐 혜택도 안 주고, 우리 아버지 집에서 우리는 별 유업도 없고 어차피 딸들은 상속도 안 돼. 그러니까 갑시다. 그래가지고 야곱이 싹 모의를 해가지고 외삼촌 모르게, 어? 이 처남들 모르게 튀었어요. 자, 그 튀는 걸 보면 삼십일 장을 보세요. 삼십일 장. 여기 보면 칠 절에 그대들의 아버지가 나를 속여 품삯을 열 번이나 변경하였느니라, 이런 표현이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그를 막으사 나를 해치지 못하게 하셨으며 그가 이르기를 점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점 있는 것이요, 또 얼룩무늬 있는 것이 네 삯이 되리라 하면 온 양떼가 낳은 것이 얼룩무늬 있는 것이니 하나님이 이같이 그대들의 아버지의 가축을 빼앗아 내게 주셨느니라. 그러면서 여러분 앞에 이제 내용을 보시면 야곱이 그 양떼들이 새끼 이제 교배를 할 때 물 먹으러 오는 그곳에다가 뭐 버드나무 껍질을 벗기고 뭘 껍질을 벗겨가지고 눈앞에 막 흔들어 보이고 이랬다고 하는데, 그걸 가지고 또 뭐 유전학적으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 이야기가 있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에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야곱의 고백을 들어보세요. 마, 마지막에 야곱이 깨달은 게 뭐냐면, 그게 아니라 내 노력이나 내 힘으로 그렇게 해준 것이 아니라 내가 꿈을 꿨는데, 꿈 이야기를 해요. 뒤에 꿈을 꿨는데 얼룩무늬 하면 내 꿈에 올라타는 숫양은 다 얼룩무늬 있는 양이고 염소더라. 그걸 누가 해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해주셨다는 거예요. 야곱이 그걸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양을 특별히 잘 치고 이런 뭐 유전학적 기술이 있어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풀어주셨다고 부인들에게 고백하죠. 그래서 돌아가자 그래요. 자, 돌아가는데 그때 어, 십구 절에 보면 라반이 양털을 깎으러 간 사이에, 멀리 간 사이에 라헬은 그의 아버지의 드라빔을 도둑질하고, 이건 야곱도 몰랐던 거예요. 참 이 라헬이 한 성격을 해 보니까 그 여러분, 레아하고 라헬의 그 성격 차이를 보려면 두 사람이 아들을 낳았을 때 이름 짓는 걸 보면 알 수 있어요. 이름 짓는 걸 보면. 레아가 아들을 이름 지을 때 보면 전부 좀 하나님을 향한 성경적 이름이야. 르우벤, 보라 아들이다. 하나님이 나에게 주셨다. 그런 표현을 해요. 르우벤. 어? 여기 이름 짓는 거 한번 볼까요? 잠깐. 아내로 맞아서 아들을 낳는 걸 한번 봅시다. 이십구 장 삼십이 절, 레아가 아들을 낳는데 르우벤이라 여호와께서 나의 괴로움을 돌보셨다. 자, 삼십삼 장에 보면 시므온이라, 이 아들도 주셨다고. 시므온의 이름의 뜻은 들으셨다는 뜻이, 하나님이 내 괴로움을 돌보셨다고 나와요. 들으셨다. 그리고 삼십삼 장, 삼십사 장에 보면 레위, 이제 아들을 셋을 낳았으니까 여호와께서 내게 아들을 주셨으니까 남편이 나와 연합하리로다. 연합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넷째 아들을 낳았는데 유다를 낳았을 때는 하나님의 찬송이라는 뜻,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나에게 아들을 네 명이나 주시고, 전부 다 포커스가 어디에 맞춰져 있냐면 하나님께 맞춰져 있어요. 그러다가 이 라헬은 자기가 임신 못하는 것 때문에 막 억울해가지고 막 방방 뜨고 언니를 질투하고 막 악을 악을 써요. 그러면서 자기 시녀 빌하를 남편한테 들이밀어가지고 결국 아들을 낳게 해요. 그 아들을 낳게 하는데, 자, 빌하가 낳은 첫 아들이 삼십 장 육 절에 라헬이 이르되 하나님이 내 억울함을 푸시려고 내 호소를 들으사 내게 아들을 주셨다 하고 이로 말미암아 그의 이름을 단이라. 단이라는 뜻이 뭐예요? 억울함을 푸셨다는 거야. 벌써 내용이 안 좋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예, 둘째 아들을 낳았는데 이 빌하가 납달리야 이름이 팔 절에 보면 납달리 이름이 뭐냐 하면 언니와 경쟁하여 크게 경쟁하여 내가 이겼다. 이기긴 뭘 이겨? 언니는 지금 아들을 네 명이나 직접 낳았는데 자기는 한 명도 못 낳아놓고 자기 시녀를 통해서 두 명 낳았는데 이겼대. 허세꾼이야, 허세꾼이야 이 라헬이. 그리고 레아가 또 그래서 또 경쟁이 붙어가지고 자기 또 시녀를 줬다? 실바를. 그래서 실바가 또 이제 아들을 낳는데 이건 다 레아의 아들이 되는 거예요. 십일 절에 보면 레아가 아들을 낳았는데 실바가 낳았는데 복되도다 갓. 얼마나 또 그 다음에 또 아들을 둘째 아들을 낳았는데 기쁘도다 아셀. 여러분 이름이 복되도다 기쁘도다 다 신앙적으로잖아 이름이. 그래가지고 또 막 레아가 라헬이 또 방방 뜨니까 하나님이 이십이 절에 하나님이 라헬을 생각하신지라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어주시고 그의 태를 여셨는데 임신하여 드디어 이제 라헬이 직접 자기가 아들을 낳았어요. 그 첫 아들이 뭐예요? 요셉인데 요셉의 이름이 뜻이 뭔 줄 아세요? 이십사 절 그 이름을 요셉이라 하니 여호와는 다시 다른 아들을 내게 더하소서. 욕심쟁이야. 아들의 이름을 원 플러스 원 한 명 더, 그게 요셉의 이름 뜻이야. 참 그런 걸 보면 이 라헬이 욕심이 참 많고 질투심도 강했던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결국 이 라헬이 아버지의 드라빔을 훔칩니다. 이때부터 딸은 어, 뭐 뭐시기라고 했던 것 같아요. 아버지 걸 훔쳤어. 말도 안 하고. 이 드라빔은 뭐냐 하면은 그 집안의 가정수호신입니다. 가정수호신인데 굉장히 귀한 거겠죠. 신상이죠, 신상. 아버지가 섬기던 신상. 그걸 훔친 거예요. 크기는 그리 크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중에 라헬이 숨길 때 보면 낙타 안장에 말 낙타 안장 밑에다 감출 정도 되면 그렇게 막 대형 큰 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게 그 집안에서는 수호신이니까, 신상이니까 굉장히 중요하죠. 옛날 그 바벨론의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었는데, 함무라비 법전에 보면 신상을 도둑질하는 자는 사형에 처한다고 나와 있어요. 굉장히 무거운 중벌에 해당해요. 근데 야곱은 몰랐어요. 딸이 훔친 거지. 자, 그래서 야곱이 싹 식구들을 모아가지고 어, 자, 튀었는데, 음? 야곱은 이십 절, 자, 삼십일 장 이십 절입니다. 야곱은 그 거취를 아람 사람 라반에게 말하지 아니하고 가만히 떠났더라. 여러분, 가만히 떠났는데 이십일 절에 그가 그의 모든 소유를 이끌고 강을 건너 길르앗산을 향하여 도망한 지 삼 일 만에 야곱이 도망한 것이 라반에게 들렸어요. 그러니까 삼 일 동안 안 들켰다는 거야. 굉장히 용의주도하게 이걸 준비해가지고 야반 도주를 한 거죠. 대단한 야곱입니다. 왜? 그 양떼도 엄청 많고 종들도 많고 지금 부인만 네 명에 아들만 해도 벌써 열한 명이잖아요. 딸도 있어서 얼마나 많은 식구가 대식구가 움직이는데 눈치도 못 챌 정도로 대단히 은밀하게 움직였다는 거예요. 참 야곱이 대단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소식을 듣고 라반이 깜짝 놀라가지고 말을 몰고 기병대를 몰고 군사들을 몰고 야곱을 잡으러 옵니다. 그래서 이제 칠 일 동안 추격전을 벌이는 거예요. 여기는 식구들이 지금 천천히 가고 저기는 말을 타고 군대가 쫓아오니까 금방 따라잡혔죠. 칠 일 만에 따라잡혀서 이제 내일이면 야곱을 잡을 수 있는 그런 위치에 왔을 때, 야곱이 지금 다급해졌을 때 하나님께서 라반의 꿈에 그날 밤에 나타나십니다. 참 그런 걸 보면 하나님은 우리의 삶에 우리가 가장 위험하고 가장 힘들 때 적극적으로 개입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 개입하시더라고요. 여러분, 때때로 여러분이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께 그렇게 공개적으로 기도를 해보세요. 하나님, 나를 돌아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 내 삶에 개입해 주세요. 내게 와주세요. 나를 좀 간섭해 주세요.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하나님. 하고 소리 지르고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그렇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 삶에 개입하실 때가 많지만 우리 또한 그렇게 기도하고 요청을 해야죠, 하나님.
자, 그래서 꿈에 나타나셔가지고 이십사 절을 보세요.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라반에게 현몽하여 이르시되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는 것은요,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이 보시기에도 야곱이 한 행동이 잘한 행동은 아닌 것 같이 보이는 거예요. 왜? 아직 외삼촌이 죽이겠다고 말한 적도 없고 뺏겠다고 말한 적은 없잖아요. 성경에 보면. 그냥 야곱이 지레짐작해서 튄 거 아니에요. 그 자기 장인인데 아버지인데 말 안 하고 도망간 거는 결코 도덕적으로 잘한 게 아니죠. 그 하나님도 그걸 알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잘하고 잘못한 것도 때려도 내가 때리고 혼내도 내가 혼내는 거지 네가 왜 칼 빼들고 와서 내 아들을 죽이려고 하느냐, 이런 뜻이거든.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는 뜻이. 이해가 되셨어요? 여러분. 그래, 이 라반이 겁을 집어먹은 거예요. 하나님의 현몽을 본 자들의 공통적인 특징은 겁이 나는 거예요. 너무너무 무서워요. 두려워요. 감히 이제 그렇고 나면 야곱을 건드릴 엄두조차 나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그 라반이 이제 다음날 아침에 가서 만나서 이야기합니다. 자, 이십육 절, 라반이 야곱에게 이르되 네가 나를 속이고 내 딸들을 칼에 사로잡아 잡, 사로잡힌 자같이 끌고 갔으니 어찌 이같이 하였느냐? 내가 즐거움과 노래와 북과 수금으로 너를 보냈겠거늘. 저는 여기에다 물음표를 쳐놨어요. 과연? 과연 그랬을까? 솔직히 나는 의심이 들어. 이 사람이 그냥 곱게 보냈을 것 같지가 않아. 적어도 뭐 반은 떼놓고 가라든지 뭔가를 했겠지? 그러면서 말은 하여튼 잘해. 응? 어, 네가 나를 속이고 가만히 도망하고 내게 알리지 아니하였으며 내가 내 손자들과 딸들에게 입맞추지 못하게 하였으니 네 행위가 참으로 어리석도다. 너를 해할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너희 아버지 하나님이 어젯밤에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하셨느니라. 이제 네가 네 아버지 집을 사모하여 돌아가는 것은 옳거니와 어찌 내 신을 도둑질하였느냐. 요게 이제 명분이야. 야, 다 좋은데 내 신은 왜 훔쳐갔어? 근데 야곱은 어디에 꽂혔냐 하면 하나님이 어젯밤에 외삼촌의 꿈에 나타난다는데 꽂힌 거예요. 야곱은 그 소리를 듣고 두려움에 떨던 야곱이 갑자기 힘이 확 솟아난 거예요. 오, 하나님이, 역시 우리 하나님이 나타나셨구나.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그래서 야곱이 용기를 얻고 외삼촌에게 할 말을 다 하는 거야. 외삼촌, 그래 기왕 말이 나왔으니 말이지. 제가 외삼촌에 왜 이렇게 했겠어요? 어? 외삼촌이 나를 그냥 곱게 보내줄 가치가 않으니까. 외삼촌 나한테 열 번이나 계속 계약 바꾸고 나를 얼마나 두렵고 힘들게 했어요. 생각해봐요. 어? 그래서 내가 튄 거 아니에요. 나도 다 이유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자꾸 그 도둑질 했다 그러는데 나 진짜 외삼촌한테 할 말이 있어요. 제가 외삼촌 양을 이십 년 동안 치면서 단 한 마리도 나는 외삼촌의 양을 도둑질한 게 없어요. 다 뒤져봐요. 여기 외삼촌 양이 있으면 한 마리라도 있으면 나 죽이세요. 다 뺏어가세요. 왜냐하면 그 양들에겐 다 자기 주인의 그 인장이 찍혀 있거든요, 여러분.
영화 같은 데 보면 양이나 소에다 이렇게 인두로 찢어가지고 다 자기 양을 구분합니다. 뭐 말인지 아시겠죠? 외삼촌 양 찍힌 것은 다, 다 죽이라는 거야, 나를. 어? 왜? 야곱은 지금 모르거든, 이걸 훔친 걸. 그러니까 야, 그래, 양은 다 필요 없고 내 드라빔을 찾아야겠다. 그 뒤져보세요. 아이고, 참. 마누라 믿었다가 죽을 뻔했어요. 실제로 그래서 라반이 뒤집니다. 다 뒤져요. 막 텐트 다 뒤져, 다 뒤지고 하는데 이제 라헬에, 라헬이 있는 장막에 이제 왔다. 라헬이 장막에 왔는데 텐트에 이제 딱 들어왔는데 라헬이 그 요 밑에다가, 안장 밑에다가 드라빔을 딱 감춰놓고 그 위에 딱 앉아가지고 치마 착 펼치고 앉아있어. 이렇게 이렇게 딱 앉아있어. 아버지가 딱 들어오면 시집간 딸이라도 발딱 일어나가지고 아버님 오셔서 인사를 해야 되거든. 라헬의 대사가 아버님 제가 지금 행사 중이라 일어나지 못하오니 용서하옵소서. 그러니까 아버지가 아무리 뒤지지만 그 딸이 지금 생리 중이라는데 그 일어나봐 이렇게 하기는 좀 그 시기 하잖아요. 그래서 어, 어 그래 됐어, 너는 앉아있어. 그 설마 자기 딸이 훔쳐갔겠나 싶었겠지. 세상에 아버지들이 다 속는 거야, 딸들한테 이렇게. 뭐 아닌 것처럼 봐요. 아버지 그 훔친 거 없어요? 그래 이제 아버지가 나가니까 빈손으로 나오니까 야곱이 또 막 노발대발해가지고 그거 봐요, 어? 내가 없다니까. 어? 뭘 훔쳤다고 나한테 이렇게 뭐 도둑 잡듯이 이렇게 막 칼 들고 말이야 쫓아왔냐고 말이야. 내가 도대체 뭘 잘못했길래. 그러니까 멋쩍잖아 라반이. 이 라반이 대단한 사람이에요. 꿈쩍도 안 해. 이 멘탈이 진짜 강해. 갑자기 대사를 확 바꿔. 어, 됐고 <laughs> 그건 됐고 안 훔쳐갔으면 그만이고, 야, 너 이제 네가 이쪽으로 건너가면 너 내 딸들 냅두고 바람 피우면 죽는다. <laughs> 이제 또 이때는 아버지 모드야. 내 딸들 냅두고 바람 피우지 마라. 그리고 사실 라반은 그건 형식적인 얘기고, 정말 라반이 두려웠던 거는 뭐냐면 그 야곱이, 야곱을 보호하고 야곱을 지키고 계신 하나님이 두려웠던 거야. 그래서 야, 너 이리 와. 너랑 나랑 여기 돌무더기 쌓고, 그게 말하자면 평화조약을 맺자는 겁니다. 평화조약 아시겠어요? 불가침, 상호 불가침 조약을 맺고 거기 증거에 돌무더기를 쌓아. 돌무더기를 쌓아가서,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거를 갈르엣이라고 불렀고 이 라반 쪽에서는 여갈사하두다라고 불렀단 말이에요. 그게 맹세의 돌무더기라는 뜻이야. 증거의 돌무더기. 그러니까 상호 불가침 조약 사인한 거야, 이게 말하자면. 그래서 나는 너를 넘어가서 너를 치지 않겠다. 내 딸들을 구박하지만 않으면. 그리고 네가 이 돌무더기를 넘어서 나를 치러 오지 말라 그래. 아니 라반이 왜 겁낼까요? 지가 잘못한 게 없으면 야곱이 장인한테 칼 들고 쫓아올 리가 없잖아요. 캥기는 게 있으니까 그렇지. 그래가지고 그 증거의 돌무더기를 쌓고 둘이가 이제 키스하고 빠이빠이 해서 라반은 돌아갑니다. 자, 이제 큰 산을 하나 넘었어요. 참 아버지 집에 돌아오는 길도 험난합니다. 쉽지가 않네요. 외삼촌 이제 산을 하나 넘었어요. 자, 이제 남은 한 산은 누구예요?
에서야, 에서. 이제 하나님이 왜 이 맹세 돌무더기까지 쌓게 했을까? 상호 불가침 조약 선을 그었을까? 이제는 야곱이 돌아가고 싶어도 돌아갈 수도 없어. 이제 돌아가면 전쟁이야. 앞으로만 가야 돼. 근데 이제 에서가 남았어. 어떻게? 너무 걱정이야. 자, 이십 년 만에 돌아오는 겁니다. 이십 년 만에 돌아오는데 형 에서에게 이제 살짝 사신을 보냈어. 야, 내가 돌아온다고 소식을 알려라. 이때 이미 에서는 에돔이란 나라를 거의 건국해가지고 굉장히 큰 세력을 형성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형한테 사신을 보냈는데 돌아온 사신의 보고가, 에서가 자기가 돌아온다는 소식을 듣고 화들짝 놀라면서 어 그래? 내 동생이 돌아온 그럼 내가 마중을 나가야지 하면서 말탄 군사 기병 사백 명을 데리고 마중을 나온다는 거야. 좀 놀래야죠. 아니 여러분, 누구 마중 나오는데 사백 명 너무한 거 아니야? 무슨 마중을 나오는데 사백 명을 데리고 나오냐고. 그것도 말탄 군사 기병. 지금 또 이게 기병이라니까 여러분 잘 몰라 뭔지를. 요즘 말로 할게요. 탱크 사백 대 몰고 오는 거야. 요즘으로 말하자면 기갑부대야 그게. 이게 기병하고 그 당시에 보병은 전력 차이가, 기병 사백 명은요 보병 사천 명에 해당하는 병력이에요. 그러니까 사천 명 떼거리를 몰고 오는 거하고 똑같은 거야. 그 야곱이 겁을 씹어 먹을 수밖에 없잖아. 안 그래요? 근데 하나님이 이 야곱이 외삼촌하고 헤어지고 난 뒤에 딱 오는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의 군대를 보여줘요. 군대를. 자, 한번 보세요. 성경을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런 거는 이제 확인을 해야죠. 삼십이 장 보세요. 삼십이 장 야곱이 길을 가는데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를 만난지라. 야곱이 그들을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하나님의 군대라. 천사의 군대를 보여준 거야. 처음에 올 때 야곱에게 천사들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사닥다리를 보여줬잖아요. 여기에서는 하나님의 군대를 보여줬어요. 여러분, 아직 형을 만나기 전이에요. 만나기 전인데 하나님이 야곱에게 왜 군대를 보여줬을까요? 왜 미리 군대를 보여줬을까요? 천사, 천군 천사를 왜 보여줬을까요? 겁먹지 말라고. 형이 사백 명 끌고 오는 걸 하나님이 알기 때문에 겁먹지 말라고 미리 보여주신 거 아니에요, 사실. 그래서 야곱이 그 이야기를 듣고는 좀 전에 하나님의 군대를 보고 마하나임이란 땅 이름까지 지어놓고 쫄아가지고 겁을 내가지고 어쩔 줄을 몰라. 그래서 야곱이 자기 나름대로 인간적으로 계획을 짰는데, 제 이야기를 시간 됐다고 가지 말고 다 듣고 가. 오늘은 다 듣고 가야 돼, 이야기를. 야곱이 어떻게 꾀를 냈냐 하면은 형한테 일단 뇌물을 바쳐. 그래서 선물을 줘가지고 형의 양, 소 이런 거 줘가지고 마음을 좀 예, 풀고 예, 형에게 이제 자기 인사를 하려고. 그것도 선물도 나 같으면 그냥 한꺼번에 이백 마리 줄 텐데 이걸 또 찢어.
조금 주고 또 뒤에 또 주고 조금 주고 또 주고 이래. 여기에 보면 야곱이 굉장히 여성성이 강해요. 그래서 이게 남자들은 그렇게 주면 싫어합니다, 여러분. 여자한테는 그렇게 주는 게 좋아. 백만 원짜리 한 방에 주지 말고 십만 원짜리 열 번 줘. 그럼 여성들은 좋아해요. 선물 받는 자체가 좋으니까. 근데 남자들은 그렇게 주면 아, 쪼잔하게 왜 이렇게 줘? 주려면 한꺼번에 이렇게 생각한단 말이에요. 특히 에서 같은 인간은 더 그래. 야곱은 자기 기준대로 그냥 조금 조금씩 주고, 또 전략이 뭐냐? 아주 야비한 전략이야. 부인이 네 명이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덜 사랑하는 이 <laughs> 부인과 아들들을 앞에 내세우고 레아 이런 앞에, 그래가지고 라헬은 맨 뒤에, 응? 요셉하고 딱 해갖고 이렇게 말해. 앞에서 형이 혹시 치면 우리는 튄다. 와, 진짜 야비하잖아요. 어? 그래 놓고도 작전을 다 짜놓고도 형이 가까이 오니까 마음이 불안해가지고 식구들은 얍복강을 다 걷는데 자기는 못 건너고 얍복강에 앉아가지고 밤새도록 기도를 하네. 저는 목회하면서 참 철야 기도가 힘들었어요. 속으로 욕을 많이 했어요. 누가 이 철야 기도를 만들어가지고. 제가 우리가 젊었을 때는 이게 심야기도 아니고 철야기도를 해서 진짜 밤새도록 했단 말이에요. 아우, 너무 죽겠어, 금요일마다. 근데 그 철야기도를 누가 했냐고, 야곱이 했네. 야곱이 시조야. 시작을 했어, 야곱이. 밤새도록 유대인들이 뭔가 간절하게 기도할 때 일단 머리를 풀어, 긴 머리를 풀어 헤쳐. 우리 조선시대도 보면 왕 앞에 나갈 때 머리를 풀어 헤치거든요. 풀어 헤쳐가지고 땅바닥에 흙먼지를 긁어가지고 머리 위로 티끌을 날리면서 막 기도를 해. 머리를 쥐어 뜯으면서 기도를 해. 막 기도를 하고 불안하고 두려우니까 막 기도를 하니까 하나님 위에서 보고 계시다가 천사들하고 회의하면서 그런 거야. 쟤 왜 저러냐, 미치겠다. 아니 내가 베델에서부터 쫙 다 돌아, 이게 다 하나님의 각본 속에 지금 돌아오고 있는 건데 착착착착 돌아오고 있는 거고, 위험에 빠질 때마다 꿈에 나타나서 라반도 막아줬고, 지금 두려울까 봐 미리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도 보여줬는데 쟤 왜 저래? 그래가지고 야, 누가 좀 가봐라. 천사 한 명을 보냈어요. 천사 한 명을 보냈는데 이때 이 천사가 약간 좀 경험이 없는 천사였어. 경험이 부족해가지고 야곱은 여러분, 야곱, 야곱하고 얽히면 어떻게 돼? 꼬여 인생이. 지금 잘 봐봐. 이 외삼촌 집에 가갖고도 풍비박산을 만들어놨잖아. 원래 이 두 자매도 사이좋은 자매인데 야곱하고 얽히면서 다 막 머리까지 뜯고 싸우잖아.
야곱은 트러블 메이커가 된 거야, 어느새. 그래, 야곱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이 천사가 정보가 부족해가지고, 천사는 뭐하러 갔냐면 제가 추측할 때는 야, 내가 다 걱정 마라, 내가 다 너 돌아오게 했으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돌아가라, 이거 전달하러 온 거야, 야곱한테. 근데 야곱은 막 아버지 막 이러고 있으니까 천사가 음, 음, 음 왔다고 이야기하고 음, 음 하니까 야곱이 뭐 들은 척을 안 하는 거야. 막 이러고 있으니까. 그 가까이 가면 안 되는데 천사가 가까이 가서 어이 야곱, 야곱하고 흔드니까 야곱의 특기가 뭐요? 움켜잡기 아니야. 천사의 두 다리를 팍 움켜 잡은 거야. 여러분은 이해를 못 하실 텐데 이 날개가 있는 짐승들은 다 교만해요. 이것들은 날개가 있으니까 이러다가 획 날아가면 되니까. 근데 이것들이 패닉에 빠지는 때가 언제냐 하면 다리를 잡혔을 때야. 다리를 잡히면 못 날아가니까 막 무섭다니까. 얘들은 공포심이 막 밀려와요. 천사는 날개가 있잖아. 발목을 잡히는데 얼마나 움켜잡았는지 막 천사가 막, 막 너무 놀래가지고 지금 전달 상황이 뭐고 다 잊어버리고 하얗게 패닉이 와가지고 놔라 하니까 못 놨습니다. 축방에 못 놨습니다. 놔라 좀 놓고 이야기하자. 못 놨습니다. 죽으라고 놔라 못 놓는다. 막 밤새도록 그걸 성경에는 씨름이라고 표현한 거야. 아이고, 천사가 살다 살다 이런 경우를 처음 본 거야. 천사가 몇천 년을 살았을 텐데 인간한테 다리 붙잡혀가지고 이런 걸 처음 보았을 거 아니에요. 그래 천사가 발을 어찌어찌 하다가 뺐어. 빼고는 이제 발로 뻥 깐 거야. 깠는데 어딜 깠냐? 여기를 깠어. 그래 이, 이 허벅지 골반이 이게 휙 나가버린 거야. 여러분, 이거는 그냥 탈골 안 됩니다. 천사가 발로 깐 거야. 팍 날고 천사가 <laughs> 천사가 야, 야, 이 징그러운 놈, 너 도대체 이름이 뭐냐 하니까 야곱이 나 움켜잡는 자인데요. 아, 그 이름 징그럽다. 이름 바꿔. 그래가지고 이름을 바꿔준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너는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인간이다. 넌 이제부터 이스라엘이라고 불러. 그리고 천사가 전달을 했겠죠. 야, 니 지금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급히 전달할게. 너 극자 좀 가. 하나님 다 돌고. 그리고 천사는 올라간 거야. 이해가 되셨죠? 천사가 얼마나 혼났겠나. 그리고 여러분, 성경 역사상 천사한테 까인 사람 이야기 들어봤어요? 유일해, 야곱이. 여러분, 천사한테 차여봤어요? 없잖아. 아무도 없어, 성경에 다른 사람도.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 자, 끝났어. 이제 저쪽에서는 에서가 계속 오고, 에서는 지금 막 화가 나. 사백 명 끌고 와서 지금 동생한테 자랑을 빨리 해야 되는데. <laughs> 여러분, 에서가 사백 명을 끌고 온 목적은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해요. 첫째는 내가 잘 됐다는 걸 동생한테 제대로 한번 보여주고 싶어서 데리고 나온 거야. 그리고 여차하면 이놈이 계속 이상한 태도를 보이면 여차하면 보내버리려고 <laughs> 끌고 온 것 같아요.
정확한 이유는 안 써 있으니까. 그래 이제 그런 마음을 먹고 이제 단단히 마음 먹고 여차하면 죽이려고 생각하고 왔는데, 야, 네 주인은 도대체 어디 사니까 뒤에 있습니다, 뒤에 있습니다 하다가 마침내 이제, 이제 더 갈 데가 없어. 그래 저 멀리서 이제 밤새도록 이제 얘가 기도하고 새벽 안개를 헤치면서 뭐가 하나 강을 건너서 철부터 철부터 오는데 잘 봐봐 나를. 밤새도록 철야하느라고 머리는 헝클방클 해가지고 눈은 막 시뻘겋게 충혈돼 갖고 다리 한쪽은 나가갖고 그래 뭐가 오는데 오는데 에서가 이거를 <laughs> 죽이려고 왔다가 보니까 지 동생 몰골이 완전 죽상이거든. 그래서 성경을 보면 에서가 칼 던지고 쫓아가요. 아이고 내 동생 야곱아. 두 형제가 끌어안고 서로 막 대성통곡을 해. 울어. 그러면서 에서가 그러죠. 동생아, 누가 너를 이렇게 팼냐? 세상이 험악하다. 내 이럴 줄 알고 보디가드로 사백 명 데리고 왔다. 이제 말을 바꿔 에서가. 그 야곱이 자기는 상상하지 못하는 형이 자기를 끌어안고 막 자기 온갖 두려움 속에 막 이렇게 해놨는데 막 형이 끌어안고 하니까 야곱도 같이 막 복받쳐 올라가지고, 아이고 형, 내가 형님 얼굴을 보니까 하나님 얼굴을 보는 것 같습니다. 대사가 성경에 나와 있어. 참 재밌죠? 야곱이 강했더라면 야곱이 폼 잡고, 형, 나 성공했어. <laughs> 이거 좀 받아. 이래서 야, 때려치워! 그리고 근데 <laughs> 이러니까 내 생각에는 죽이고 싶었다가도 불쌍한 마음이 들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아멘? 바울 사도가 그러잖아요. 내가 하나님께 내 지병을 고쳐달라고 세 번이나 간곡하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너의 약함이 곧 나의 강함이니라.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래서 야곱과 형제는 극적으로 상봉하고, 그 에서가 그래요. 야, 내가 이제부터 보디가드 할 테니까 가자. 그러니까 야, 그냥 가지. 야곱이 또 의심병이 들어가지고, 아닙니다 형님, 가다가 또 마음 변해가 자기 죽일까 봐. 형님 먼저 가시고 우리는 천천히 뒤따라갈게요. 야, 내가 그러면 호위병 몇 명 남길게. 아니요 형님, 그것도 마시고 그냥 가세요. 그래서 에서는 가고 야곱은 가는데 그 이야기는 다음 주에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